안녕하세요, 강진우입니다. 이제 라이브 하면서 하고 있는데 try를 하고 있는데 헌터권은 조금 쉽지 않네요. 그래서 이제 똑같이 저번 영상에 이어서 그 진우 모드 강자의 증명 십 단계에 이어서 이제 헌터 모드 강자의 증명 십 단계를 해볼 건데, 투력이 똑같이 백칠십육만이어서 이제 마이너스 육만 안쪽으로 맞춰주시면 되고, 그림자는 지금 큰 돌로 일단 해보려고 하거든요, 일단. 그래서 지, 그 저번에 할 때 요구치가 삼십구 퍼센트였는데, 그래서 호-, 이 레벨 차이가 더 나니까 살짝 더 여유있게 템을 바꿔서 이제 맞춰줬고, 그래서 이제 긴 말 없이 바로 가보죠. 이번에 진짜 깬다. 그래서 이제 바로 가보면
맡겨주세요. 내가 가볼게.
똑같이 시작해서 큐티 맞추면서 하고, 코어 안 찍고
라디를 만발하라. 가문의 영광이여!
피하면서 코어 찍고 있으면서 바꾸고, 그래서 심화 편이니까 이제 중요한 거 위주로 해서 그래서 최대한 붙어서 그 딜 최대한 다 들어가게끔 해주고,
악마의 장전 발사! 벗어나지 못할걸? 잘 피해봐. 제대로 가볼까? 끝이야. 맞을 시간이야.
그래서 요렇게 보내주고, 여기서 이제 눈을 다 한 개라도 들어가게 하면 브레이크가 안 되니까 요 친구들 다 브레이크 시키는 게 중요하거든. 주, 그 죽이는 게 중요하거든요.
라디를
그래서 안 들어가게끔.
만발하라. 가문의 영광이여! 악마의 장전 발사!
그래서 궁까지 안전하게 써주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깨고 뒤에 몰아서 넣는, 그래 넣고
꺼져라. 진심을
칠십 초반 정도 되면 가니까, 그 풍속성 무기는 그 이 주 있다 나와요. 그래서 이제 칠십사 퍼센트 대 가고, 여기 부채 때처럼 이 주 간격으로 나오는 느낌이라. 그쵸, 그쵸. 그 성진우 제작하는 거 있으면 되니까. 그래서 이제 브레이크 나오니까 깨주고,
놀랐잖아.
심판이다. 만발하라. 가문의 영광이여!
점프 안 뛰기 전에 깨질, 깨졌으면 좋았는데 또 깨지긴 했네.
벗어나지 못할걸?
그래서 요때 딱 그림자 맞으니까 같이 써주고,
라디오
그래서 이제 그 넘어가니까
깔끔하게
이렇게 해주고 적당히 하고 넘기고
악마 장전
점프까지 보고 쓰고,
헤어나오지 제대로 가. 진심을 보여주지.
제발 한 번에 삼십 퍼센트까지 가자. 안돼, 내 딜.
준비 됐지? 라디오
음, 그거 이브라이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좀.
저를 만발하라. 가문의 영광이여!
큐티 아끼면서 좀 해주고
깔끔하게
이렇게 해주고,
제대로 가.
어, 요거, 요걸 꼭 피해줘야 되니까. 오!
잠깐 쉴까요?
그래서 요거 죽는 거 조심해야 되거든요.
만발하라.
이 죽으면 어쩔 수 없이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. 그래서 요렇게 해서 두 사이클 정도 굴리면 끝나니까 한 사이클에서
맞을 시간이야. 꺼져라. 진심을 보여주지.
이제 한 사이클 더
라디오
확실하게 기절시켜 놓고 이렇게 잡는.
어, 깼다. 그래도 한 대략 한 십, 십여 초에서 한 삼십 초까지 남겠네요. 보니까 요런 느낌으로 이제 깰 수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백일 렙으로 좀 억지로 많이 깨는 거라, 그래서 칠백이십 시간 모으신 분들 같으면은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당연한 결과잖아.
그래서 이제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다섯 개 뭐지? 세 판이에요. <laughs>